대방광불 화엄경 제육십팔 권 입법계품 우전국 삼 장 실찬한타 한역 이온어 번역 삼십구 입법계품 구 삼가지 법회 팔 삼십이 바산바연지 밤 맡은 신을 찾다. 이때 선재동자는 일심으로 잘 머무는 땅 맡은 신의 가르침을 생각하고 보살의 깨뜨릴 수 없는 지혜광 해탈을 기억하여 그 삼매를 닦고 그 규모를 배우고 그 유의를 살피고 그 미묘한 데 들어가고 그 지혜를 얻고 그 평등함을 통달하고 그 그지없음을 알고 그 깊이를 헤아리면서 점점 걸어서 그 성에 이르렀다. 동문으로 들어가서 잠깐 섰는 동안에 해는 문득 넘어가고 마음의 보살의 가르침을 순종하면서 저 밤 맡은 신을 보려 하며 선지식은 여래와 같다는 생각을 하였고 또 생각하기를 선지식으로부터 두루한 눈을 얻어 시방의 경계를 볼 것이며 선지식으로부터 광대한 지혜를 얻어 모든 반연을 통달할 것이며 선지식으로부터 삼매의 눈을 얻어 모든 법문을 관찰할 것이며 선지식으로부터 지혜의 눈을 얻어 시방의 세계 바다를 밝게 보리라고 하였다. 이렇게 생각하다가 그 밤 맡은 신이 허공에 있는 보배 누각에 향연화장 사자좌에 앉은 것을 보았다. 몸은 금빛이요 눈과 머리카락은 검푸르고 용모가 단정하여 보는 이마다 즐거워하며 보배 영락으로 몸을 장엄하고 몸에는 붉은 옷을 입고 머리에는 범천관을 썼으며 여러 별들이 몸에서 반짝거리고 털구멍마다 한량없고 수없는 나쁜 길 중생들을 제도하여 험난한 길을 면하게 하는 형상을 나타내는데 이 중생들이 인간에 나기도 하고 천상에 나기도 하며 이승의 보리로 향해 가기도 하고 온갖 지혜의 길을 닦기도 하였다. 또 저 털구멍마다 가지가지 교화하는 방편을 보이는데 몸을 나타내기도 하고 법을 말하기도 하며 성문승의 도를 나타내기도 하고 독각승의 도를 나타내기도 하며 보살의 행, 보살의 용맹, 보살의 삼매, 보살의 자재, 보살의 있는 곳, 보살의 관찰, 보살의 사자의 기운 뻗음, 보살의 해탈과 유의를 나타내기도 하여 이렇게 가지가지로 중생을 성숙케 하였다. 선재동자는 이런 일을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는 매우 기뻐서 땅에 엎드려 밤 맡은 신의 발에 절하고 수없이 돌고 합장하고 말하였다. 거룩하신 이여, 저는 이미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내었나이다. 저는 선지식을 의지하여 여래의 공덕과 법장을 보호하려 하오니 바라옵건대 저에게 온갖 지혜에 이르는 길을 보여주소서. 그 길로 행하여 십력의 지위에 이르고자 하나이다. 그때 그 밤 맡은 신이 선제에게 말하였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선남자여, 그대는 깊은 마음으로 선지식을 공경하여 그 말을 듣고 가르치는 대로 수행하나니 수행하는 연고로 결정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리라. 선남자여, 나는 보살의 모든 중생의 어둠을 깨뜨리는 법, 광명의 해탈을 얻었노라. 선남자여, 나는 나쁜 꾀를 가진 중생에게는 크게 인자한 마음을 일으키고 착하지 못한 업을 짓는 중생에게는 크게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일으키고 착한 업을 짓는 중생에게는 기뻐하는 마음을 일으키고 착하고 나쁜 두 가지 행을 하는 중생에게는 둘이 아닌 마음을 일으키고 잡되고 물든 중생에게는 깨끗함을 내게 하는 마음을 일으키고 삿된 길로 가는 중생에게는 바른 행을 내게 하는 마음을 일으키고 용렬한 이해를 가진 중생에게는 큰 이해를 내게 하는 마음을 일으키고 생사를 좋아하는 중생에게는 바퀴 돌기를 버리게 하는 마음을 일으키고 이승의 길에 머문 중생에게는 온갖 지혜에 머물게 하는 마음을 일으키노라. 선남자여, 나는 이 해탈을 얻었으므로 항상 이런 마음과 서로 응하느니라. 선남자여, 나는 밤이 깊고 사람이 고요하여 귀신과 도둑과 나쁜 중생들이 쏘다닐 때에나 구름이 끼고 안개가 자욱하고 태풍이 불고 악수가 퍼붓고 해와 달과 별빛이 어두워 지척을 분별 못할 때에 중생들이 바다에 들어가거나 육지에 다니거나 삼림 속에서나 거친 벌판에서나 험난한 곳에서 도둑을 만나거나 양식이 떨어졌거나 방향을 모르거나 길을 잃었거나 해서 놀라고 황겁하여 벗어나지 못하는 이를 보고는 가지가지 방편으로 구제하여 주노라. 바다에서 헤매는 이에게는 뱃사공이 되고 큰 고기, 큰 말, 큰 거북, 큰 코끼리, 아수라나 바다 맡은 신장이 되어 그 중생을 위하여 폭풍우가 멎고 파도가 가라앉게 하고 길을 인도하여 섬에나 언덕을 보여주어 공포에서 벗어나 편안케 하고 또 생각하기를 이 선근을 중생에게 회향하여 모든 괴로움을 여의게 하여지이다 하느니라. 육지에 다니는 중생들이 캄캄한 밤에 무서운 일을 당했을 적에는 해나 달이나 별이나 새벽놀이나 저녁 번개나 갖가지 광명이 되기도 하며 집이 되고 여러 사람이 되기도 하여 위태한 액난을 면하게 하고 또 생각하기를 이 선근을 중생에게 회향하여 모든 번뇌의 어둠을 멸하여지이다 하느니라. 모든 중생으로서 목숨을 아끼거나 명예를 사랑하거나 재물을 탐하거나 벼슬을 소중히 여기거나 이성에게 애착하거나 처첩을 그리워하거나 구하는 일을 이루지 못하고 근심하는 이들을 내가 모두 구제하여 괴로움을 여의게 하느니라. 험한 산악지대에서 조난한 이에게는 착한 신장이 되어 나타나서 친근하기도 하고 좋은 새가 되어 아름다운 소리로 위로하기도 하며 신기한 약초가 되어 빛을 내어 비춰주기도 하고 과실나무를 보여주고 맑은 샘을 보여주고 지름길을 보여주고 평탄한 곳을 보여주어 모든 액난을 면하게 하느니라. 거친 벌판이나 빽빽한 숲속이나 험난한 길을 다니다가 덩굴에 얽히었거나 안개에 쌓이어 두려워하는 이에게는 바른 길을 지도하여 벗어나게 하고 또 생각하기를 모든 중생이 삿된 소견의 숲을 베며 애욕의 그물을 찢고 생사의 벌판에서 뛰어나며 번뇌의 어둠을 멸하고 온갖 지혜의 평탄한 길에 들어서서 공포가 없는 곳에 이르러 끝까지 안락해 하여지이다 하느니라. 선남자여, 어떤 중생이 국토에 애착하여 근심하는 이에게는 나는 방편을 베풀어 염증을 내게 하고 또 원하기를 모든 중생들이 오온에 애착하지 말고 모두 부처님의 살바야 경지에 머무르게 하여지이다 하느니라. 선남자여, 어떤 중생이 고향 마을을 사랑하고 집에 탐착하느라고 어둠 속에서 항상 괴로움을 받는 이에게는 나는 법을 말하여 싫증을 내고 법에 만족하며 법에 의지하여 있게 하고 또 생각하기를 모든 중생이 여섯 군데 마을에 탐착하지 말고 생사의 경지에서 빨리 벗어나 끝까지 온갖 지혜의 성에 머물러지이다 하느니라. 선남자여, 어떤 중생이 캄캄한 밤길을 가다가 방위를 잘못 알아 평탄한 길에는 험난한 생각을 내고 위험한 길에는 평탄한 생각을 내며 높은 데를 낮다 하고 낮은 데를 높다 하여 마음이 홀리어 크게 고생하는 이에게는 나는 좋은 방편으로 광명을 비추어서 나가려는 이는 문을 보여주고 다니려는 이는 길을 가리키고 내를 건너려는 이는 다리를 보여주고 강을 건너려는 이는 배를 주며 방향을 살피는 이에게는 험하고 평탄함과 위태하고 편안한 곳을 일러주고 쉬어가려는 이에게는 도시와 마을과 물과 숲을 가리켜주고 또 생각하기를 내가 여기서 캄캄한 밤을 밝혀주어 세상의 모든 일을 편하게 하듯이 모든 중생에게 생사의 캄캄한 밤과 무명의 어두운 데를 지혜의 광명으로 두루 비추게 하여지이다 하느니라. 모든 중생들이 지혜의 눈이 없고 허망한 생각과 뒤바뀐 소견에 덮이어서 무상한 것을 항상하다 생각하고 낙이 없는 것을 즐겁다 생각하고 나가 아닌 것을 나라 생각하고 부정한 것을 깨끗하다 생각하며 나다 사람이다 중생이다라는 고집과 오온, 십이처, 십팔 개의 법에 굳이 집착하여 원인과 과보를 모르고 착하고 나쁜 것을 알지 못하며 중생을 살해하고 내지 잘못된 소견을 가지며 부모에게 불효하고 사문과 바라문을 공경하지 않으며 악한 사람, 선한 사람을 알지 못하고 나쁜 짓을 탐하고 삿된 법에 머물며 여래를 훼방하고 바른 법륜을 파괴하는 이들과 보살들을 훼방하고 해롭게 하며 대승을 업신여기고 보리심을 끊으며 친세진 이에게는 도리어 상해하고 은혜 없는 곳에는 원수로 생각하며 성현을 비방하고 나쁜 사람을 친근하며 절이나 탑의 물건을 훔치고 다섯 가지 역적죄를 지으며 오래지 않아서 사막도에 떨어질 이들을 원컨대 내가 지혜의 광명으로 중생의 캄캄한 무명을 깨뜨리고 빨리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내게 하여지이다 하느니라. 발심한 뒤에는 보현의 법을 보여주고 십력을 일러주며 여래 법왕의 경계를 보이고 부처님의 온갖 지혜의 성을 보이며 부처님의 수행과 부처님의 자재와 부처님의 성취와 부처님의 다라니와 모든 부처의 한결같은 몸과 모든 부처의 평등한 곳을 보여서 그들을 편안히 머물게 하느니라. 선남자여, 모든 중생이 병에 붙들리기도 하고 늙음에 시달리기도 하며 빈궁에 쪼들리기도 하고 환난을 만나기도 하며 국법을 범하고 형벌을 받게 될 적에 믿을 데 없어 매우 두려워하는 이들을 내가 구제하여 편안케 하고 다시 생각하기를 내가 법으로서 중생들을 포섭하여 모든 번뇌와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일과 근심, 걱정, 고통에서 해탈케 하며 선지식을 가까이 모시고 법보시를 항상 행하고 착한 업을 부지런히 지으며 여래의 청정한 법의 몸을 얻어 필경까지 변천하지 않는 자리에 머물러지이다 하노라. 선남자여, 모든 중생이 소견인 숲에 들어가 삿된 길에 머물며 여러 경계에 잘못된 분별을 내며 착하지 않은 몸의 업, 말의 업, 뜻의 업을 행하고 갖가지 잘못된 고행을 부질없이 지으며 바른 깨달음이 아닌데 바른 깨달음이라 생각하고 바른 깨달음을 바른 깨달음이 아니라 생각하며 나쁜 동무에게 붙들리어 나쁜 소견을 내고 나쁜 길에 떨어지게 되는 것을 여러 가지 방편으로 구호하여 바른 소견에 들어서 인간이나 천상에 나게 하노라. 그러고 다시 생각하기를 내가 이 나쁜 길에 떨어질 중생을 구원하는 것처럼 모든 중생을 널리 구원하여 온갖 괴로움에서 해탈하고 바라밀인 세상에서 벗어나는 성인의 도에 머물러서 온갖 지혜에서 물러가지 않게 하며 보현의 서원을 갖추어 온갖 지혜에 가까워지며 보살의 행을 버리지 않고 부지런히 모든 중생을 교화하게 하여지이다 하노라. 이때 바산 바연지밤 맡은 신이 이 해탈의 뜻을 다시 펴려고 부처님의 신통한 힘을 받잡고 시방을 관찰하며 선제 동자에게 게송을 말하였다. 내가 얻은 이 해탈문, 깨끗한 법의 광명을 내어 캄캄한 어둠을 깨뜨리고 때를 기다려 연설하노라. 내가 옛날 그지없는 세월 넓고 큰 인자함을 행하여 여러 세간 두루 덮었으니 불자들은 닦아 배우라. 고요하고 가엾이 여기는 바다 삼세 부처를 내어 중생의 고통 멸하나니 그대들 이 문에 들어가라. 세간에 낙도 내고 출세간에 낙도 내어 내 마음 즐겁게 하나니 그대들 이 문에 들어가라. 함이 있는 근심 버리고 성문에 과도 멀리하며 부처의 힘 깨끗이 닦나니 그대들 이 문에 들어가라. 나의 눈 매우 청정해 시방세계를 모두 보고 그 세계의 부처님들 보리수 아래 앉으심도 보나니 잘생긴 몸매로 몸을 장엄하고 한량없는 대중이 둘러있는데 털구멍에서 가지각색 광명을 내네. 또 모든 중생들은 여기서 죽어 저기에 나고 오취에 헤매면서 한량없는 고통을 받더라. 나의 귀 매우 청정해 듣지 못하는 것이 없어. 모든 말 바다를 듣고 기억하고 부처님들 법륜을 굴리는 그 음성 비길 데 없어. 여러 가지 말과 글자를 모두 기억하고 나의 코 매우 청정해. 모든 법에 막힘이 없고 온갖 것에 자유자재해. 그대들 이 문에 들어가라. 나의 혀 매우 넓고 크고 청정하고 말을 잘하여 알맞게 묘한 법 말하니 그대들 이 문에 들어가라. 나의 몸 매우 청정해. 삼세가 모두 진여와 평등, 중생의 마음을 따라 온갖 것을 모두 나타내 나의 마음 걸림없이 청정해. 허공에 삼라만상 있는 듯 모든 여래를 생각하여도 그러나 분별하지 않아 한량없는 세계, 모든 마음들, 근성과 욕락 모두 알지만 그러나 분별하지 않아 나의 큰 신통의 힘, 한량없는 세계에 진동하며 가지 못하는 데 없어. 억센 중생들 모두 다 조복, 나의 복 엄청나게 커 허공이 다하지 않는 듯 모든 여래를 공양하고 일체 중생을 이익하며 나의 지혜 넓고 청정해 모든 법의 바다 분명히 알고 중생의 의혹 없애나니 그대들 이 문에 들어가라. 나는 삼세 부처들과 모든 법을 모두 알고 그 방편까지 알아. 이 문이 넓고 비길 데 없어. 낱낱 티끌 속마다 삼세 모든 세계를 보며 그 세계의 부처님 보니 이것은 넓은 문의 힘, 시방세계의 티끌 속마다 노사나 부처님, 보리수 밑에서 성도하고 법 연설함을 보내 이때 선재동자가 밤 맡은 신에게 여쭈었다. 당신께서 아뇩다라 삼먁삼 보리심을 낸 지는 얼마나 오래되었고 이 해탈은 언제 얻었사온데 이렇게 중생을 이익케 하나이까? 밤 맡은 신이 대답하였다. 선남자여, 지나간 옛적 수미산 티끌수 겁을 지나서 적정광이란 겁이 있었고 묘한 보배내는 세계가 있었는데 오억 부처님이 그 세계에서 나셨느니라. 그 세계에 한 사천하가 있으니 이름이 보배달 등빛이며 성의 이름은 연꽃빛이며 그 성에 있는 임금의 이름은 선법돈이라. 법으로 교화하여 일곱 보배를 성취하였고 사천하의 왕이 되었으며 왕의 부인의 이름이 법해월인데 밤이 깊도록 잠을 잤느니라. 이때 성의 동쪽에 적주라는 큰 숲이 있고 그 숲에 큰 보리수가 있으니 이름이 일체광마니 왕장엄이었느니라. 그 나무에서 모든 부처님의 신통한 힘의 광명이 솟아나오는데 일체 법내음왕 부처님이 그 보리수 아래서 등정각을 이루시고 한량없는 빛이 있는 광대한 광명을 놓아서 묘한 보배내는 세계에 두루 비추었느니라. 연꽃빛 성에 밤 맡은 신이 있었으니 이름이 깨끗한 달이었느니라. 왕의 부인 법해월에게 나아가 몸에 있는 영락을 흔들어 부인을 깨우고 말하기를 부인이여, 일체 법내 음악열애가 적주숲에서 위없는 깨달음을 이루시고 부처님들의 공덕과 자유자재한 신통의 힘과 보현보살의 행과 원을 말씀합니다라고 하여 부인으로 하여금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내어 부처님과 보살과 성문 대중에게 공양하게 하였느니라. 선남자여, 그때 왕의 부인 법해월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이 몸이었느니라. 내가 그 부처님에게서 보리심을 내고 선근을 심었으므로 수미산의 티끌수, 겁동안의 지옥, 아귀, 축생의 악취에 태어나지 아니하고 미천한 집에도 태어나지 아니하였으며 모든 감관이 구족하고 고통이 없어 천상과 인간에서 복덕이 훌륭하였고 나쁜 세상에 나지도 않으며 언제나 부처님과 보살과 큰 선지식을 떠나지 않고 그들의 계신 데서 선근을 심었으며 여든 수미산의 티끌수 겁을 지내면서 안락을 받았지만 보살의 근성을 만족하지 못하였느니라. 이러한 겁을 지내고 또 일만 겁을 지낸 뒤에 이 현겁전에 근심 없이 두루 비추는 겁이 있었고 그 세계는 이름이 때 여인 묘한 빛이었으며 그 세계는 깨끗하고 더러움이 서로 섞이었으며 오백 부처님이 나셨는데 그 첫째 부처님의 이름이 수미당적, 정묘한 여래 응공, 정등각이었느니라. 나는 명칭 장자의 딸이 되었으니 이름이 묘한 지혜 광명인데 단정하게 생겼었다.
저 깨끗한 달밤 맡은 신은 서원한 힘으로 때 여인 세계의 어떤 사천하에서 묘당왕성에 태어나서 밤 맡은 신이 되었으니 이름이 깨끗한 눈이었느니라. 나는 어느 때 부모의 곁에서 밤에 잠을 자는데 그 깨끗한 눈밤 맡은 신이 나에게 와서 나의 집을 흔들며 큰 광명을 놓고 그 몸을 나타내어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였느니라. 묘한 여래가 보리좌에 앉아서 바른 깨달음을 이루셨다 하고 나와 부모와 권속들에게 권하여 빨리 가서 부처님을 뵈라 하면서 길을 인도하고 부처님 계신 데 가서 공양을 성대하게 하였느니라. 나는 부처님을 배웠고 곧 삼매를 얻었으니 이름이 부처를 보고 중생을 조복하는 삼세 지혜의 광명을 내는 바퀴니라. 이 삼매를 얻고는 수미산 티끌수의 겁을 기억하며 그동안의 부처님들이 나심을 보았고 그 부처님이 묘한 법을 말씀함을 들었으며 법을 들은 연고로 곧 모든 중생의 어둠을 깨뜨리는 법, 광명의 해탈을 얻었느니라. 이 해탈을 얻고는 나의 몸이 부처 세계의 티끌수, 세계의 두루 이름을 보았으며 저 세계에 있는 부처님들도 보고 또 나의 몸이 그 부처님 계신 데 있음을 보았으며 또 그 세계의 모든 중생을 보고 그 말을 알고 그 근성을 알고 지난 옛적에 선지식에 거두어 주었음을 알았으며 그들이 좋아하는 대로 몸을 나타내어서 그들을 기쁘게 하였느니라. 나는 그때 거기서 얻은 해탈이 잠깐 잠깐 자랐으며 그와 동시에 내 몸이 백부처 세계의 티끌수 세계에 두루 간 것을 보았고 또 동시에 내 몸이 천부처 세계의 티끌수 세계의 두루 이름을 보고 또 동시에 내 몸이 백천부처 세계의 티끌수 세계의 이름을 보았으며 이와 같이 잠깐 잠깐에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의 티끌수 세계에 이르렀고 그런 세계의 모든 여래를 보았으며 또 내 몸이 저 부처님들의 처소에서 법을 듣고 받아 지니고 기억하고 관찰하여 결정함을 보았노라. 또 그 부처님들의 예전에 나셨던 일과 큰 서원을 알았으며 저 여래께서 부처 세계를 깨끗이 장엄하였고 나도 장엄하였으며 또 그 세계의 모든 중생을 보고 그들에게 알맞은 몸을 나타내어 교화하고 조복하였느니라. 이 해탈문이 잠깐 잠깐 자라서 내지 법계에 가득하였느니라. 선남자여, 나는 다만 이 보살이 모든 중생의 어둠을 깨뜨리는 법, 광명의 해탈을 알거니와 저 보살마 하살들이 보현의 그지없는 행과 원을 성취하고 모든 법계 바다에 두루 들어가고 보살들의 금강지의 당기인 자재한 삼매를 얻고 큰 서원을 내고 부처의 종자에 머물러 있으며 잠깐 동안에 모든 큰 공덕바다를 이루고 모든 광대한 세계를 깨끗이 장엄하고 자유자재한 지혜로 모든 중생을 교화하여 성숙케 하고 지혜의 해로 모든 세간의 어둠을 멸하고 용맹한 지혜로 모든 중생의 잠을 깨우고 지혜의 달로 모든 중생의 의욕을 결단하고 청정한 음성으로 모든 생사의 집착을 끊으며 모든 법계의 낱낱 티끌마다 자유자재한 신통을 나타내고 지혜의 눈이 깨끗하여 삼세를 평등하게 보는 일이야. 내가 어떻게 그 묘한 행을 알며 그 공덕을 말하며 그 경계에 들어가서 그 자재함을 보이겠는가. 선남자여, 이 염부제 마갈제국 보리도량에 밤 맡은 신이 있으니 이름이 보덕정광이니라. 나는 본래 그에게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내었고 그가 항상 묘한 법으로 나를 깨우쳐 주었느니라. 그대는 그에게 가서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보살의 도를 닦느냐고 물으라. 그때 선재동자는 바산바연지 신을 향하여 게송을 말하였다. 당신의 청정한 몸을 보오니 좋은 모습 세간에 우뚝 뛰어나 문수사리 보살도 같고 보배의 산과도 같네. 당신의 법의 몸 깨끗하여 삼세에 모두 평등하고 세계들도 그 속에 들어가 성립되고 파괴됨이 걸림이 없으며 모든 태어나는 길을 보니 당신의 형상 모두 보겠고 하나하나의 털구멍 속에 별과 달이 각각 나뉘었으며 그대의 마음 넓고 큰 것이 허공시방세계에 두루하듯이 부처님들 그 가운데 다 들어가도 청정하여 분별이 없고 털구멍마다 무수한 광명을 놓아 시방에 부처님 계신데 장엄거리를 널리 내리고 털구멍마다 무수한 몸을 나타내 시방의 모든 국토에 방편으로 중생을 제도 털구멍마다 무수한 세계를 보이며 중생의 욕망 따라서 갖가지로 청정케 해 어떤 중생이 이름 듣거나 몸만 보아도 모두 공덕을 얻어 보리를 성취하나니 오랜 세월 나쁜 길에 있다가 비로소 당신 보오며 환희하게 받자올지니 번뇌를 멸하는 까닭. 일천세계의 티끌수, 겁에 한터럭 공덕을 찬탄하여도 세월은 끝날 수 있어도 공덕은 다할 수 없어. 선재동자는 이 게송을 말하고는 발에 엎드려 절하고 한량없이 돌고 은근하게 악모하면서 하직하고 물러갔다.